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들숨과 날숨 사이 고요한 자비의 숨결이 깃듭니다. 관세음보살, 세상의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 분, 내 안의 소망, 슬픔과 두려움마저 그분의 자비 안에서 녹아듭니다. 제1편, 나를 향한 자비. 부처님, 오늘 저는 제 자신에게 자비를 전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바쁘고 힘든 일상 속에서 제 마음과 몸을 돌보지 못했던 것을 깨닫습니다. 저 자신에게 더 부드럽고 따뜻하게 말할 수 있게 하소서. 부처님, 저는 완벽하지 않고 때로는 실수하며 부족한 마음과 행동으로 스스로를 힘들게 합니다. 이제는 그 모든 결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스스로에게 자비로운 눈길을 보내겠습니다. 그 마음이 제 안에 깊이 스며들어 내면의 평화와 안정으로 이어지게 하소서. 부처님, 나를 향한 자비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타인을 향한 진정한 자비의 시작임을 깨닫게 하소서. 내 안에서 미움이나 분노가 일어나더라도 그 마음을 바라보고 이해하며 부드럽게 흘려보낼 수 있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 제 마음이 자신을 비난하거나 몰아붙이지 않고 그저 따뜻하게 바라보게 하소서. 내 마음속 상처와 외로움, 두려움을 인정하고 그 안에 자비와 연민을 심어 치유가 피어나게 하소서. 자비가 제 숨결 속에서 흐르고 모든 행동과 생각 속에서도 드러나게 하소서. 부처님, 나를 향한 자비가 깊어질 때 세상을 향한 마음도 넓어지고 따뜻해집니다. 내 안에서 시작된 자비의 마음이 오늘 하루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해지게 하소서. 그리고 저 또한 그 자비 속에서 평화와 힘을 얻겠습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제2편, 가족과 친구에게. 부처님, 오늘 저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때로는 가까운 사람들이기에 오해와 갈등이 생기고 말과 행동으로 상처를 주거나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마음 속에 부드러운 연민과 이해를 품겠습니다. 부처님, 가족과 친구는 저에게 사랑과 기쁨을 주는 존재이면서도 때로는 저의 마음을 시험하게 합니다. 저는 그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감정들을 부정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사랑과 자비로 대응하게 하소서. 그 마음이 서로에게 치유와 평화로 연결되게 하소서.
부처님, 저의 말과 행동 속에서 따뜻함과 친절을 흘러가게 하소서. 그들이 부족하거나 실수할 때 부드럽게 이해하고 미움이나 원망 대신 자비로운 마음을 보내게 하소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서로의 아픔을 느끼고 그 안에서 서로를 지켜주는 사랑이 자라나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 제가 만나는 가족과 친구에게 조금 더 마음을 열고 따뜻하게 다가가게 하소서. 작은 친절과 관심, 다정한 말 한마디로 그들의 하루 속 불안을 덜어주고 마음속 평화를 심게 하소서. 부처님, 자비를 나누는 순간 저 또한 마음의 평화와 기쁨을 얻습니다. 가까운 이들에게 보내는 사랑과 이해가 제 마음을 더욱 넓히고 부드럽게 만들게 하소서. 오늘 하루 가족과 친구에게 자비와 사랑을 전하며 서로에게 작은 빛이 되게 하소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제3편. 어려운 사람에게. 부처님, 오늘 저는 제 마음이 닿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자비를 보내고자 합니다. 서로 다르기에 갈등이 생기고 마음이 맞지 않아 힘든 순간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부처님, 저는 그 마음 속에 연민과 이해를 담게 하소서. 부처님, 때로는 화나고 원망스러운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마음에 사로잡히지 않고 상대의 부족함이 아닌 그 안에 숨겨진 인간적인 아픔을 바라보게 하소서. 그 시선 속에서 미움은 서서히 녹고 자비와 이해가 마음을 채우게 하소서. 부처님, 어려운 사람과 마주할 때 제가 먼저 마음을 열고 다가가게 하소서. 그들의 말과 행동이 다르더라도 그 속에서 불완전한 존재로서의 아픔을 이해하게 하소서. 이해와 연민으로 보낸 마음이 결국 서로의 평화로 이어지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 제가 만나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자비와 친절을 놓치지 않게 하소서. 말과 행동으로 상처를 주지 않고 조금 더 부드럽고 따뜻하게 반응하게 하소서. 그 마음이 작은 불꽃이 되어 그들의 마음에도 평화를 심게 하소서. 부처님, 어려운 사람에게 보내는 자비의 마음 속에서 저 또한 내면의 평화와 강함을 얻게 하소서. 미움과 갈등 대신 이해와 사랑을 선택하며 오늘 하루 자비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소서. 그 마음이 깊이 자리하여 삶 속에서 늘 빛나게 하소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제4편. 세상 전체의 자비의 마음.
부처님, 오늘 저는 제 마음을 온 세상으로 확장하여 모든 존재에게 자비를 전하고자 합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과 보이지 않는 존재, 작은 생명 하나까지 그 안에 평화와 사랑이 깃들게 하소서. 부처님, 세상은 때로 고통과 혼란 속에 있습니다. 배고픔, 외로움, 상처, 두려움 속에서 많은 존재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내는 자비의 마음이 그들에게 작은 위로와 평화를 가져다 주게 하소서. 부처님, 세상 전체를 향한 마음은 넓고 깊지만 그 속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실천하게 하소서. 말과 행동, 생각 속에서 자비와 친절이 흐르게 하시고 그 마음이 모여 세상 속 평화의 씨앗이 되게 하소서. 부처님, 세상을 향한 자비를 실천하며 저 또한 마음의 치유와 평화를 느끼게 하소서. 남을 위한 마음 속에서 나 자신도 덜 고통스럽고 더 따뜻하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 제가 만나는 사람과 사건 속에서 자비의 마음을 놓치지 않고 작은 친절과 배려로 세상을 품게 하소서. 모든 존재가 행복과 평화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게 하소서. 부처님, 세상 전체에 자비의 마음을 보내는 순간 저의 마음은 더욱 넓어지고 세상 속 작지만 확실한 빛이 되어 평화와 사랑을 퍼뜨리게 하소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제5편 작은 친절 실천. 부처님, 오늘 저는 작지만 의미 있는 친절을 실천하며 제 마음속 자비를 삶 속에서 드러내고자 합니다. 누군가에게 한 번의 미소를 건네고 작은 도움을 주는 마음에도 진정한 사랑과 연민이 깃들게 하소서. 부처님, 작은 친절은 때로 눈에 보이지 않고 때로는 누군가의 반응으로 확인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 자체가 이미 자비의 씨앗임을 알게 하소서. 행동 하나, 말 한마디, 손길 하나에도 그 속에 사랑과 배려가 흐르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 제가 만나는 모든 존재에게 작은 친절을 놓치지 않게 하소서. 길을 가다가 마주친 이에게 웃음을 전하고 말없이 도움을 줄 수 있는 순간에 조금 더 마음을 열어 행동하게 하소서. 그 친절이 상대에게 위로가 되고 제 마음에도 평화와 기쁨을 심어주게 하소서. 부처님, 작은 친절을 실천할 때 저는 나 자신에게도 관대해지고 내 마음속 차가움과 미움이 사라짐을 느낍니다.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이 제 마음속에도 부드럽게 스며들어 오늘 하루가 평화롭고 따뜻하게 흐르게 하소서.
부처님, 친절은 강요가 아니고 계산이 아닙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마음의 표현임을 알게 하소서. 상대가 그 마음을 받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먼저 마음을 열고 자비와 사랑을 보내는 행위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의 작은 친절이 모여 제 삶 속에서 큰 평화와 사랑이 되게 하소서. 그 마음이 다른 사람에게 전해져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세상 속에 자비의 물결이 퍼지게 하소서. 작은 친절을 쌓는 오늘이 저와 세상을 변화시키는 시작이 되게 하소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제6편 미움 내려놓기. 부처님, 오늘 저는 마음속 깊이 자리한 미움과 원망을 내려놓고자 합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와 아픔이 오랫동안 마음을 짓누르고 저를 불안과 분노 속에 머물게 했음을 깨닫습니다. 이제 그 마음을 놓고 평화의 공간을 열게 하소서. 부처님, 미움은 상대를 향한 분노이면서도 결국 저 자신을 괴롭히는 마음임을 알게 하소서. 그 마음을 붙잡고 괴로워하기보다는 조용히 바라보고 흘려보내게 하소서. 마음속에 자리한 미움이 사라질 때 내면의 자유와 평화가 찾아옵니다. 부처님, 오늘 하루 제가 마주하는 사람과 상황 속에서 미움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을 부드럽게 바라보게 하소서. 그 마음을 정죄하거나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며 그 자리에서 연민과 이해로 바꾸게 하소서. 부처님, 저의 마음을 해치는 미움 대신 자비와 사랑을 선택하게 하소서. 상대의 부족함과 실수를 보며 내 안에서 분노 대신 이해와 관용이 자라게 하소서. 그 마음이 평화의 씨앗이 되어 제 삶 속에서 꽃피게 하소서. 부처님, 미움을 내려놓음으로써 저는 더 자유롭고 가벼워집니다. 과거의 상처와 분노를 놓아주고 오늘의 순간에 집중하며 마음을 평화롭게 유지하게 하소서. 이 마음 속에서 사랑과 자비가 흐르고 타인에게도 자연스럽게 전달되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 미움을 내려놓고 그 자리에 평화와 자비를 심으며 살아가겠습니다. 그 마음이 저의 삶을 밝히고 세상 속 작은 빛으로 퍼져나가게 하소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제7편 연민의 확장. 부처님, 오늘 저는 제 마음의 연민을 넓혀 더 많은 존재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가까운 사람뿐 아니라 마주치기 힘든 사람, 알지 못하는 사람, 작고 연약한 생명까지 그 마음이 미치게 하소서. 부처님, 연민은 단순한 동정이 아니고 그들의 아픔과 부족함을 이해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는 힘임을 깨닫게 하소서. 세상 속에서 만나는 모든 존재가 각자의 고통과 싸우고 있음을 기억하며 그 마음 속에 따뜻한 연민을 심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 제가 만나는 사람들과 상황 속에서 연민의 마음을 잃지 않고 조금 더 깊이 진심으로 느끼게 하소서. 상대가 부족하거나 이해하지 못할 행동을 해도 그 마음을 판단하지 않고 그 안에 숨어 있는 상처와 두려움을 바라보게 하소서. 부처님, 연민은 제 마음 속에서 자라나 작은 친절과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말 한마디, 미소 하나, 도움의 손길 하나에도 그 연민이 스며들게 하소서. 그 마음이 모여 오늘 하루 작은 평화와 따뜻함을 만들어 내게 하소서. 부처님, 제 마음의 연민이 넓어질 때 세상 속 많은 고통도 조금씩 누그러집니다. 저의 마음에서 시작된 연민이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그 마음 속에서 평화와 사랑이 피어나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 연민을 넓히며 모든 존재에게 따뜻한 시선을 보내고 그 마음 속에서 저 또한 치유와 평화를 느끼게 하소서. 그 마음이 깊이 자리하여 항상 자비와 사랑을 흐르게 하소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제7편 연민의 확장. 부처님, 오늘 저는 제 마음의 연민을 넓혀 더 많은 존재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가까운 사람뿐 아니라 마주치기 힘든 사람, 알지 못하는 사람, 작고 연약한 생명까지 그 마음이 미치게 하소서. 부처님, 연민은 단순한 동정이 아니고 그들의 아픔과 부족함을 이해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는 힘임을 깨닫게 하소서. 세상 속에서 만나는 모든 존재가 각자의 고통과 싸우고 있음을 기억하며 그 마음 속에 따뜻한 연민을 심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 제가 만나는 사람들과 상황 속에서 연민의 마음을 잃지 않고 조금 더 깊이 진심으로 느끼게 하소서. 상대가 부족하거나 이해하지 못할 행동을 해도 그 마음을 판단하지 않고 그 안에 숨어 있는 상처와 두려움을 바라보게 하소서. 부처님, 연민은 제 마음 속에서 자라나 작은 친절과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말 한마디, 미소 하나, 도움의 손길 하나에도 그 연민이 스며들게 하소서. 그 마음이 모여 오늘 하루 작은 평화와 따뜻함을 만들어 내게 하소서. 부처님, 제 마음의 연민이 넓어질 때 세상 속 많은 고통도 조금씩 누그러집니다. 저의 마음에서 시작된 연민이 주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그 마음 속에서 평화와 사랑이 피어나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 연민을 넓히며 모든 존재에게 따뜻한 시선을 보내고 그 마음 속에서 저 또한 치유와 평화를 느끼게 하소서. 그 마음이 깊이 자리하여 항상 자비와 사랑을 흐르게 하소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제8편 사랑으로 마음 채우기. 부처님, 오늘 저는 제 마음을 사랑으로 가득 채우고자 합니다. 그동안 쌓였던 미움, 상처, 두려움 속에서 조금씩 마음을 닫아왔음을 깨닫습니다. 이제는 모든 부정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사랑으로 제 마음을 가득 채우게 하소서. 부처님, 사랑은 단순히 기쁨이나 행복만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이해, 연민, 배려, 그리고 용서가 함께 깃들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만나는 모든 존재에게 그 사랑이 스며들게 하시고 제 마음 속에서도 깊이 자리하게 하소서. 부처님, 내 마음을 사랑으로 채우는 순간 저는 더 이상 외로움과 두려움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사랑이 내면의 힘과 평화를 만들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중심을 지킬 수 있게 하소서. 그리고 그 마음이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평화를 전달하게 하소서. 부처님, 사랑으로 마음을 채울 때 저는 나 자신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부족함과 실수, 과거의 상처까지도 그 안에 포함하여 부드럽게 품게 하소서. 그리하여 제 마음 속에서 자비와 사랑이 끊임없이 흘러나오게 하소서. 부처님, 오늘 하루 제가 흘리는 사랑이 작지만 확실한 변화가 되어 타인의 마음에도 스며들게 하소서. 사랑을 선택하는 순간마다 저의 마음은 평화롭고 부드러워지며 세상 속 작은 빛으로 퍼져나가게 하소서. 부처님, 저는 오늘 마음 깊이 사랑을 심고 그 사랑으로 제 삶을 채우겠습니다. 모든 존재와 연결된 마음 속에서 진정한 평화와 행복이 자라나게 하소서. 오늘 이 순간 사랑으로 마음을 가득 채우며 세상 속 자비와 평화를 널리 퍼뜨리겠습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